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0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살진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자, 오늘 본문의 20절 말씀을 우리가 잠깐 볼까요? 여기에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맨 처음에 뭐라고 언급됩니까? 유다와 이스라엘.
자, 우리가 어제 본 내용에서도 지방을 12 행정구역으로 나눴는데 거기에서 유다 지파는 뺐잖아요. 유다 지파의 그 사람들은 공물을, 즉 세금을 내지 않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또 유다와 이스라엘 이렇게 나누고 있죠. 그런데 사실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 왕 이 3대에 걸쳐서는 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뉘지 않고 단일 왕국 시대죠. 그리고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유다 왕국과 이스라엘 왕국, 그래서 우리가 편의상 남유다 왕국, 북이스라엘 왕국 이렇게 부릅니다만 이 분열 왕국의 시대는 솔로몬 다음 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왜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지금 솔로몬 때인데 이렇게 표현하냐면 이 열왕기서의 기록이 이 당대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나라가 분열되고 심지어 나라가 멸망한 이 민족이 북쪽은 아수르 왕국에게, 남쪽은 바벨론 왕국에게 멸망당한 이후에 기록됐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솔로몬 왕 당대에는 나라가 분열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이렇게 유다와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분열왕국 시대 이후에 나라가 남유다 왕국까지 다 멸망한 이후에 기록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때 가서 막 기억을 더듬어 올라서 그렇게 기록한 것이냐? 그렇게 할 수도 없죠. 어떻게 한 겁니까? 그때마다 그 당대에 기록된 사료들이 있고 그 사료들을 나중에 모아서 편찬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솔로몬 왕 시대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큰 영화와 부귀를 누렸는지가 잘 나타나죠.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솔로몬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들. 자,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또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 곧 지혜죠. 그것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셔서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도 더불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께로부터 지혜와 부귀와 영화를 은혜로 받았는데, 솔로몬이 받은 이런 것들은 솔로몬 자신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솔로몬 자신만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솔로몬은 왕이잖아요.
솔로몬이 왕이기 때문에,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다스리기 때문에 솔로몬 왕이 지혜롭고 그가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 그것은 그의 개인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다스리는 나라의 그 지혜와 부귀와 영화가 흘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런 소망 갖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로 인해서 나의 가정이, 또 나의 자자손손대대로 그 후손들이, 이 가문이, 또 나로 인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나로 인해서 이 나라와 민족이, 나로 인해서 이 인류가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부귀와 영화를 누리기를 바라는, 즉 그런 생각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대표자가 되어서 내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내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그런 부귀와 영화까지도 넘치도록 주셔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복으로 충만할 뿐만 아니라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내가 속한 곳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풍성한 복을 함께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움켜쥐면 쥘수록 그것은 사라지고 베풀고 나눌수록 그것은 커지는, 그것이 곧 하나님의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내가 구한 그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30배, 60배, 100배, 아니 이루 수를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온 세상에 전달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죠. 솔로몬이 21절 말씀 볼까요? 20절 말씀. 솔로몬이 다스릴 때에 인구가 많아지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했다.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솔로몬 당시에는 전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뭐 국지적인 전쟁, 이런 전쟁은 뭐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여러분들이 쭉 성경을 읽어보세요. 이스라엘의 역사는 사실 전쟁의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사사시대부터, 여호수아 시대부터 해서 사사시대, 또 왕정이 시작되는 사울왕의 시대, 또 하나님께 사랑받았던 다윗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전쟁이 없던 때가 없어요. 그리고 그 전쟁 때문에 너무나 많은 고통을 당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것이고 재산적인 손실도 많았겠죠. 그런데 이 솔로몬 당대에는 전쟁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전쟁이 아주 없었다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쨌든 전쟁을 경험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고 안전하게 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자, 우리도 이러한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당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베푸셔서 전쟁 경험하지 않고 가난과 재난과 그런 어려움, 고난 경험하지 않고 평안하고 부유하고 은혜 가운데 살기를 구하고 그 구한 것을 응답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한 가지를 더 기도하기 바랍니다. 제가 늘 기도할 때마다 꼭 잊지 않고 기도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복이 우리를 부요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존귀하게 하지만 그런 것들이 시험거리나 유혹거리가 되지 않기를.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것들이 너무나 좋은데 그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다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언젠가는 썩고 없어질 것들을 주인 삼고 살다가 그런 것에 온통 마음을 뺏기고 살다가 구원을 상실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징계에 회초리를 맞는 그런 일이 있지 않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아무리 많이 차고 넘치게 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만 섬기고 여전히 하나님과 동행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므로 이러한 솔로몬이 경험한 그런 타락, 그런 문제, 그런 죄악이 우리 가운데 또 우리의 후손들 가운데 있지 않기를. 그래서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그런 신실함을 유지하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셔도 하나님께서 염려하실 필요가 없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쟁을 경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영토가 역사상 가장 크게 늘어납니다. 여호수아 시대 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과 계속 마찰이 있고 막 이러면서 그들과 섞여 살면서 지금 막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역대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큰 땅을 차지했던 때가 바로 이 솔로몬 왕 때라는 거죠.
그래서 21절 말씀 보시면 그 이스라엘의 영토의 경계가 등장하는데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과 애굽의 경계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말 뜻은 뭐냐면 그 강은 유프라테스 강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솔로몬의 통치가 미치는 곳이 유프라테스 강까지, 북쪽으로는 유프라테스 강까지, 서쪽으로는 블레셋과의 국경까지, 남쪽으로는 애굽 곧 이집트의 국경까지 그렇게 이스라엘 영토가 넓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 성경의 이런 기록에 대해서 정말 이스라엘이 그렇게 넓은 영토를 가진 적이 있던가 하고 좀 의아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물리적으로 이스라엘 사실 인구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 유프라테스 남쪽까지 막 진격해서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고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죠. 뭐 그런 가능성을 우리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런데 아마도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 왕의 통치력이, 솔로몬 왕의 영향력이 그렇게 넓게 멀리 퍼져서 그 유프라테스 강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블레셋과 애굽 그 사이에 있는 나라들이 예를 들면 모압, 암몬, 또 시돈, 두로, 또 뭐 에돔, 또 아람, 소바 이런 좀 중소 규모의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치는, 조공을 바친다는 것이 뭐냐면 사실 자기들끼리 살고는 있지만 솔로몬 왕에게 뭐 존경과 그의 권세에 복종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을 수 있잖아요. 그런 관계 속에서 모압, 암몬, 뭐 시돈, 두로, 또 뭐 아람, 소바 이런 나라들이 각자의 그러한 나라의 독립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솔로몬과의 관계 속에서 주종 관계를 맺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아래에는 솔로몬 왕실의 그 군대의 규모와 왕실에서 사용하는 음식물의 양이 등장하는데, 이런 것들을 구체적인 그런 수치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이유는 그만큼 솔로몬 왕의 권세와 또 그 군대의 규모와 왕실의 그 사이즈가 얼마나 컸는지를 또 설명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죠. 왕실에 공급된 하루 분량의 곡식들이 밀가루가 30고르. 자, 밀가루가 30고르라 그러면 우리는 그런 고르라는 단위를 쓰지 않으니까 이게 무엇인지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단위로 좀 바꿔본다면 고운 밀가루 30고르는 6,600리터를 의미합니다. 6,600리터. 30고르는 6,600리터. 그러니까 2리터짜리 큰 생수병으로 3,300개 분량의 밀가루가 한 달이 아니라 하루 매일 사용되는 양으로 공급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보다 굵은 밀가루, 그보다는 조금 질이 떨어지지만 굵은 밀가루는 그 2배, 60고르, 그것은 13,200리터에 해당하는 그러한 양이 공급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살진 소가 10마리, 초장의 소가 20마리, 양이 100마리, 암수 사슴과 각종 살진 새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살진 새가 나오고 초장의 소가 나왔어요. 자, 살진 소는 뭘 의미하냐면 그야말로 이제 살이 많이 찐 거겠죠. 자, 이런 소들은 살진 소가 나오고 살진 새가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단지 살이 많이 쪘다 이런 개념보다는 식용을 위해서 일부러 기른 그런 소나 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초장, 이제 놓아 먹이는 거죠. 이렇게 초장에서 막 다니면서 막 이렇게 활동하면서 그런 소들은 상대적으로 활동량이 많으니까 살찌기가 쉽지 않겠죠. 반면에 살진 소나 살진 새는 어떤 외양간이나 새집에서 이렇게 사육하면서 먹기 위한 용도로 이렇게 기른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살지고 고급스럽고 비싼 그런 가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솔로몬의 군대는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 마병이 1만 2천 명인데, 자, 이 당시에 말과 마병은 오늘날로 따지면 기갑부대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탱크, 말은 탱크, 마병은 탱크를 운전하는 병사. 그런데 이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라는 것은 말이 최소한 4만 마리 이상이라는 거죠. 외양간이 4만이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큰 규모의 기동력이 있는 그런 마병들과 말들을 준비해 놨는가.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진다면 엄청난 4만 이상의 그런 탱크 부대를 가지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도 그만한 것을 찾기 힘들겠죠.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솔로몬의 통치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안전하고 평화롭고 풍요롭게 살았다. 얼마나 듣기 좋은 말입니까? 그런데 저는 이 본문, 즉 솔로몬 왕 때의 이 국력이 이렇게 엄청나게 성장하고 나라가 그래서 전쟁을 경험하지 않고 안전하고 평화롭고 풍요롭게 살았다. 너무너무 좋은 말이지만 딱 한 가지가 걸렸어요.
딱 한 가지 걸리는 것. 25절 말씀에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이런 안전과 평화와 풍요가 임했다. 물론 솔로몬 당대에 얼마나 이 나라가 안정되고 국력이 강하고 풍요로웠는지를 설명하기 위한, 솔로몬을 좀 자랑하고 높이기 위한 그러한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로 솔로몬 이후에는 이런 안전과 평화와 풍요가 사라지죠. 왜요? 나라가 분열되어서 남쪽의 유다 왕국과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이 서로 막 싸우고 다투고 전쟁하고, 또 북쪽 이스라엘 왕국은 또 앗수르와의 그런 관계 속에서 고생고생하다가 결국 망하고, 남쪽의 유다 왕국은 또 이 양쪽에서 이제 앗수르와 그 다음에 바벨론, 그리고 북쪽에서는 앗수르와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바벨론, 또 남쪽으로는 또 전통의 강호인 애굽, 그 사이에서 고통을 당하고, 이 솔로몬이 사는 그 짧은 기간, 한 40년 정도 되는 솔로몬의 통치기 약 40년 정도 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이렇게 안전과 평화와 풍요를 경험했는데 그 이후에 가서 그것을 잃어버린다는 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게 다 무엇 때문입니까? 솔로몬이 그 말년에 그 정략 결혼을 통해서 외국에서 온 그 공주들이 아내가 되었는데 그들이 우상을 섬길 때에 그렇게 버티다 버티다 결국에는 그 유혹에 넘어가서 우상을 섬긴 결과 자기 자신의 당대에는 안전과 평화와 풍요를 누렸는데 그 다음 때에 가서는 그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솔로몬이 만일 그 40년의 통치기 동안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삶을 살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통치했다면 솔로몬 당대에 누리던 이 안전과 평화와 풍요로움이 그 자손 대대로 그 후손에게도 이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을 얻습니다. 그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함으로 하나님께 온갖 은혜와 복을 누리며 안전하고 평화롭고 풍요롭게 사는 것을 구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림으로 대대에 걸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그때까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오직 하나님의 기쁘심이 됨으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평화롭고 풍요롭게 살아가는 이 복이 자자손손 대대로 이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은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웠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죠. 31절에 이런 사람들이 언급됩니다. 에스라 사람 에단, 마홀의 아들 헤만, 갈골, 다르다. 이들보다 솔로몬이 더 지혜로웠다는 것인데, 이 사람들, 여기에 언급된 사람들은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현인, 이스라엘의 지혜자, 이스라엘의 현자들로 소문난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보다 더 지혜롭다는 것은 뭐예요? 역사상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은 없었다. 그가 최고 중에 최고다. 그래서 구체적인 수치들이 또 나오죠. 잠언 3,000가지를 지었고, 노래, 시조 1,005편을 지었고, 식물에서부터 동물에 이르기까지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박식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솔로몬이 높아질수록 그의 추락은 더 안타까운 것이고, 이렇게 솔로몬의 지혜가 위대할수록 그의 지혜가 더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언제? 그 지혜를 얻었으나 지혜의 원천인 하나님을 버렸을 때. 그 충격과 그 추락과 그 여파는 더욱더 두려워지고 더욱더 고통스러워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끝까지 떠나지 아니하고 섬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대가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더 풍성한 지혜와 부귀와 영화와 복과 은혜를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솔로몬의 이 놀라운 지혜와 부귀와 영화에 대해서 구체적인 수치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동시에 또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이러한 부귀와 영화와 지혜, 또 그로 말미암은 안전과 평화와 풍요로움이 솔로몬 당대에서 그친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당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 대에서 대를 이어갈수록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로 충만하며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며 그 은혜와 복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저희들의 가문, 또 저희들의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방금 전에 나눈 이 기도 제목 우리가 하나님께 늘 드리면서 아직 우리가 그 얼굴도 이름도 알지 못하는 후손들이지만 또 우리 교회의 미래 세대들이지만 그들이 우리보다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보다 더 지혜로우며 우리보다 더 복과 은혜를 많이 받게 되기를 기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